어이 어이, 글그림 데레데레데레.
덕구야, 밥 먹어. 덕구야.
목소리 낮추세요, 어머니. 그들이 듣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더 늦으면 지각이잖아.
진정해.
빨리 먹고 학교 가야지.
내 오른손. 지각 말인가요? 그까짓 게 저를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어머니?
우리 아들 오늘도 너무 잘생겼다.
아, 안다고요, 저도. <laughs> 말이 안 통하는군. 오늘은 신학기 등교의 첫날. 오덕구, 15살, 중학교 2학년. 엄마가 보기에는 너무나 멋진 아들. 학교 갔다 올게요. 그러나 문제는 엄마의 눈에만 멋진 아들이라는 것? 일까나? 빨리 뛰어! 아, 늦겠어! 응? 여유가 없구만 다들. 뭘 저렇게 뛰어다니는지.
이대로라면 지각입니다, 마스터. 지각까지 앞으로 3분 하고도 37초 남았습니다.
아, 오마이 나노카, 베르짱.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차원 마법을 열까요?
벨라트릭스, 통칭 베르짱, 오덕구의 서번트라고 합니다. 야래 야래, 첫날부터 지각을 할 수는 없으니 어쩔 수 없잖아. 이해하죠.
차원 마법, The Gate.
정숙해라, 인간들아. 어지간히 시끄러워야지.
마스터? 이곳은 제가 처리를.
기다려, 베르짱.
마스터, 제 소울 웨폰을 단 한 손가락만으로.
별 볼일 없는 하찮은 녀석들의 아우성이다. 소라는 수그려들기 마련. 그리고 네가 날 뛰어버리면 이 학교가 나만 하지 않아.
뭐야?
뭐야?
죄송합니다.
야, 뒤에!
난다.
마스터!
우와, 갑자기 공중에서 나타나더니 사람을 깔고 서서 존나 떠들어대네. 쉽지? 아.
기다리라고 했잖아, 베르짱.
뭐? 벨짱? 왜 아까부터 혼잣말인데? 이 새끼가 끝까지!
어이 어이, 느껴지지 않는 거냐고. 이 학교를 옥죄고 있는 투명 드래곤의 존재가. 허튼 짓 하면 삼켜버릴지도 모른다고. <laughs>